LG 오브제 AI 건조기의 혁신을 경험하고 싶으신가요? LG 트롬 오브제컬렉션 FX24ENE 플러스 RD20GNG은 스타일과 기능성을 모두 갖춘 제품으로 세탁과 건조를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스마트한 선택입니다.
Artlist.io.
이 제품은 AI 기술을 통해 옷감의 종류와 양을 자동으로 감지하여 최적의 건조 코스를 설정해줍니다. 덕분에 옷감 손상을 최소화하면서도 에너지 효율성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세련된 오브제 디자인은 집안 어디에 두어도 인테리어와 조화를 이루며 공간을 더욱 고급스럽게 만들어줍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방문 설치 서비스가 포함되어 있어 번거로운 설치 과정 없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LG 트롬 오브제 컬렉션은 바쁜 현대인들에게 시간과 에너지를 절약해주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 이 제품으로 일상의 품격을 한층 높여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